자, 나르고 나르고 뜨고 나르고 뜨고 갑니다. 나르고! 구메일 브레이커를 띄울 거라고. 그래요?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? 내가 그 서버에 하나 접속을 해야 돼? 아니면 뭐 계정 접속을 해야 돼? 웬만하면 지금 러시 안 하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다. 쌍둥이가 태어나는데 메일 브레이커를 왜 러시하는 거지? 가져와봐. 네, 발라줄게요. 바르는 거야 뭐 시원하게 바르지. 어느 서브인데요? 근데 내가 바르는 것보다 본인이 딱 바르면서 손맛을 한번 느껴보는 것도 한번 발라봐. 소리 지르면서. 나한테 그 원정 러시 문의가 거의 안 들어오는데 기적 같은 일이다. <laughs> 여러분들이 소문을 이상하게 내놔가지고 원정 러시 문의가 잘 안 들어와. 라이브 때 보신 분들 알겠지만 거의 한 90% 이상 뜹니다. 근데 업로드 영상을 재밌으라고 이제 날라간 걸 많이 업로드 하다 보니까 염상군주네 그러는 건데, 라이브 때는 거의 뭐 90% 이상 다 뜨고 있어. 많은 러시 문의 부탁드립니다. 뜰 때가 됐어. <laughs> 뜰 때가 됐지. 구메일 브레이커 도전을 부탁한다고? 알겠습니다. 그럼 어떻게 하죠? 내가 계정 접속을 해야 되나? 어떻게 할까요? 계정을 준다고? 알겠습니다. 자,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 쌍둥이를 낳으시는데 러시를 하고 싶다고 합니다. 쌍둥이 낳는 거랑 러시하는 거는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여튼 <laughs> 쌍둥이 낳으시는데 러시를 하겠다. 자, 리니지 클래식에서 첫 원정 러시 되겠습니다. 왠지 구메일 브레이커 뜰 것 같지 않아요? 구메일 브레이커 뜰 것 같은데 안 뜬다고? 그래요? 뜰 것 같은데. 자, 클래식이 나랑 잘 맞는지 가볼까요? 파 서버에 권지용 23레벨 콩기사. 어허. 오, 사마투, 사보망, 사판금, 사티, 사강장, 사셋. 오, 아데나가 900만이나 있다고요? 내 눈이 잘못됐나? 90만도 아니고 9만도 아니고 아데나가 900만이 있는데? 아, 쌍둥이 아버지. <laughs> 자, 여러분 오랜만에 화질 좋고 재미난 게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 게임은 PC와 모바일 어디에서나 즐길 수 있고 PVP, PVE 등 여러가지 모드를 지원해 진입장벽이 낮아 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. 직접 다운로드가 아닌 설명란에 있는 RAID 그림자의 전설 게임 링크 또는 QR코드를 통해 게임을 설치하면 섀도우 진영의 전설 카라토 폭스헌터가 있는 starter pack을 즉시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15레벨에 도달하면 오크 진영의 에픽 챔피언 타고아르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추가로 신규 플레이어는 6개의 프로모션 코드 중 하나를 선택하여 원하는 레전더리 챔피언을 얻을 수 있습니다. 6개의 프로모션 중 1개만 사용할 수 있으며 전설 그림워든 루아크, 전설 발랑가 앨리스, 전설 체셔 캣, 전설 손오공 MONKEYKING, 전설 궁극의 해골병, 전설 라젤 바르그. 이 챔피언들은 아래 더보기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또는 QR코드를 통해 다운로드한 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클랜 시스템을 이용해 유저들과 소통을 하면서 플레이를 하면 훨씬 쉽고 재미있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지금 QR코드 또는 링크를 통해 다운로드하여 플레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데라가 900만 있는데? 이거 어디서 났어요? 원래 한 1000만 넘게 있었나 본데? 서버 오픈한 지 이틀 됐는데 900만이 있네요. 오호. 그래서 러쉬를 어떻게 하자는 거죠? 설마 이 900만으로 다 메일 브레이커 사가지고 다 발라버려라 그런 거 아니? 메일을 9자루를, 그러니까 상점에서 메일 브레이커 사가지고 9까지 질러버리라고? 내가 예상한 거는 9 메일 브레이커를 가재. 그래서 인벤에 뭐 7메일이나 8메일이 있겠구나. 예, 그거를 9까지 한번 가자 그런 줄 알았는데 내 생각이랑 조금 다르네. 900만. 자, 그럼 갑니다. 총 6짜리 메일을 10개 만들어 가지고 러쉬 맞죠? 내가 이해한 거 맞지? 나는 딱 거기만 할게. 거기만 딱 10자루만. 10자루만 딱 해드립시다. 데이도 하나도 없는데? 데이 상점에서 다 사? 아, 9니까 10자루 하지 말고 9자루로 그럽시다. 9메일 브레이커 6을 9개 만들어서 상점에서 데이 다 사라고. 그래요. 데이를 한 70개 사야 되겠네? 지금 초반인데 이거 어마어마한 겁니다, 여러분들. <laughs> 63 사야 된다고? 샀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딱 여기까지만 바릅시다. 딱 9자루만. 재물은 없어. 바로 가야 돼. 자, 요렇게 나 혼자 러시할 때처럼 요렇게.
자, 구독과 좋아요, 하이프 부탁드리고요. 우리 원정러시 맡겨주신 우리 구독자분 고맙습니다. 자, 고화면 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허. 여러분들의 러시 명당은 어딘가? 클래식이 나랑 맞는지 안 맞는지 알 수 있겠네. 9로 원하십니다. 9. 9짜리 메일 브레이커. 자, 갑니다. 자, 과연 9 메일 브레이커가 뜰지? 자, 첫 번째 나르고, 두 번째 7 하나 뜨고, 어허! 내가 클래식에서 러쉬를 처음 해보는데 약간 렉이 있네요. 딱 바르면 바로 날아가는 것도 아니고 한번 뜬들이고 날아가는데? 원래 그래. 자, 갑시다. 9 하나 떠주라. 누르면 바로 되는 게 아니고 클릭을 놔야 바르는 거구나. 한 개만 뜨면 됩니다. 하나 더 나르면 간다. 아이. <laughs> 아, 지금 타이밍이었네. 아, 7 두 개 떴습니다. 자, 나르고 나르고 뜨고 나르고 뜨고 갑니다. 나르고 나르고. 좋아요. 맞다. 팔이 떠줘야 9를 도전을 가죠. 갑니다. 하나, 둘, 번쩍! 아하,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. <laughs> 아니야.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. 요게 나르고 요게 8 뜨고 8 한 개 뜬 게 9가 됩니다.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. 자, 마지막 하나. 봤어? 봤어? 안 봤어? 날랐어? 떴어? 날랐어? 날랐다고. 무게 줄었다고? 무게 줄었어요? 아직 안 발랐는데 무게 줄었대. 와, 독한 양반들. <laughs> 그냥 날라가라 그러고 있네. 와, 아직 안 발랐는데 뭔 무게가 줄어. 와, 독한 양반들 진짜. 와, 독하다 독해. <laughs> 아직 안 발랐는데 날라갔대. 와, 무게 줄었대. 무게는 어떻게 줄었어? 너무한 거 아닙니까? 자, 간다. 팔 하나만 떠주라. 자, 갑니다. 하나, 둘.
항상 믿고 맡겨주시는 우리 구독자분 고맙습니다. 거의 떴는데 날라갔어요. 강렬하게 빛나다가 거의 떴는데 마지막에 날라갔네. 미안합니다. 어허, 다음에 또 가시지요. 미안합니다. 칼같이 리스 믿고 맡겨주시는 우리 구독자분 쌍둥이 육아 잘하시길 바랍니다. 아주 튼튼한 아이들 나올 것 같아요. 좋아요. <laughs> 이게 원정러시가 이게 날라가면 좀 그래. 마음이 좀 그래. 여러분들은 모른다. 섭섭하네. 왜 안 뜨지? 9개면 9 하나 떠야 되는 거 아니야? 자, 여러분들 이제 뜰 때 됐어. 가져와봐요. <laughs> 자, 이제 뜰 때가 되었어. 빨리 크리스터 가져와봐. 이 양반들이 타이밍을 모르네. 이제 진짜로 뜰 때가 됐어. 빨리 가져와봐. 뜰 때가 되었습니다. 여러분들 지금이야. 저 정도 가금력이면 쌍둥이 아버지 파 서버 짱 먹으려고 하는 건가? 근데 아들은 아까 900만 있는 거 보고 깜짝 놀랐네? 저 정도 가금력이면 <laughs> 오호, 파 서버 드시려고 하는 거구나. 오, 이분 그 어제 제가 원정러시로 아쉽게도 거의 떴는데 날라갔잖아. 그분이 이거 지금 띄웠다고 합니다. 구메일 브레이커. 축하드립니다. 어허이, 축하해요. 구메일 브레이커. 자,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하이프 한번 부탁드립니다.